안녕하세요. 오늘은 출애굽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출애굽기 1장부터 이제 10장까지 내용을 살필 텐데요. 1장은 보시는 것처럼 요셉이 죽고 난 이후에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 등장하고요. 그 왕이 이렇게 점점 강성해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역을 시킵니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내용은 저번에 한번 설명드린 것처럼 애굽으로 갔던 사람들이 인원수, 그 다음에 요셉의 가족들 사람 수 해갖고 그 내용들 보고 있어요. 베냐민까지 포함되어 있는 내용이죠. 자, 이렇게 됐고요. 그래서 총 사도행전에서는 7장에서는 75명으로 표현되어 있다. 그 이야기고요. 이건 한번 그때 말씀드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역하는데 어떤 일을 했냐면 비돔과 라암셋에 있는데 여기서 이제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만드는 것에 이 흙잇기와 벽돌 굽기 농사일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키면서 학대를 했다는 거죠. 그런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점 장성하니까 어떻게 해요? 아이들을 죽입니다. 아이들을 죽이는데 그 중에 산파, 그러니까 산부인과일까요? 뭐 아무튼 그 아이들을 예전에는 산부인과라는 개념이 없으니까 아이들을 이렇게 출산했도록 도와주는 산파들인데 그 중에 십브라 부하가 있는데 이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서 히브리인 남자 아이들을 살려냈던 것이죠. 그렇게 됐던 것을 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헛갈려서는 안 되는데요. 무엇이냐면 이름이 여기 십브라랑 여기 또 나오는 십보라를 이렇게 혼동해서는 안 되세요. 보자와 부자로 이제 한자 차이, 한 글자 차이인 걸 잊지 마세요. 그래서 십브라는 산파고 십보라는 모세의 아내이다. 그렇게 된 가운데 여기에서 보시면 어떤 일이 있었죠? 모세가 출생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의 어머니가 갈대상자에 엮어서 이렇게 보낸다. 그래서 이 갈대상자에 대한 뭐 찬양도 많이 유명하기는 했죠. 아시죠? 아시지만 일단 이 역청을 묶어서 물이 새지 않도록 하는 상자였고, 뭐 이제 학자들마다 조금씩 다르긴 한데요. 그 모세의 엄마가 애굽 파라오의 딸이죠. 딸이 이제 그 나일강에서 씻는 장면을 보고 몰래 그쪽으로 이렇게 물을 보냈다. 뭐 그런 내용들이 있는데, 어쨌든 간에 이런 상황들에 이제 모세를 물에서 건져낸 자라는 뜻의 이름을 모세를 짓게 되고, 애굽의 딸이죠. 그러니까 왕의 딸이 모세를 건져내서 자기의 양 아들로 삼아서 바로의 딸이 아들로 이 모세를 삼아서 키우게 되는 장면이고, 그 다음에 이제 모유수유를 해야 되는데 모유수유를 어떻게 해요? 바로 이 모세의 누나가 그곳에서 누이가 유모를 불러들이나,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그 바로의 딸을 시중 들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유모가 필요하니까 한 명 불러들이자. 그래서 그 사람을 누구로? 이 모세의 엄마를 이렇게 유모로 가장해갖고 이렇게 모세를 결국 키우게 하는 그 장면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2장이 그 내용이죠. 그랬다가 어떻게 합니까? 모세가 애굽인을 살해하고 도망을 치죠. 어디로요? 미디안 광야를 도망치고 미디안에서 제사장 누구를 만납니까? 루엘을 만납니다. 그래서 루엘의 딸 중에 한 명인 십보라를 만나게 되고 그렇게 해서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들을 낳는데 이름을 게르솜이라고 지었습니다. 아들이 두 명이에요. 네. 그래서 게르솜 뜻은 객이 되었다. 그 다음에 둘째 아들은 엘리에셀이라고 지었죠. 엘리에셀, 엘리에셀. 이렇게 곧 하나님이 도우셨다. 하나님이 도우심이라는 뜻을 가진 이 엘리에셀을 이렇게 낳게 됩니다. 자, 그런 가운데 40년 동안, 지금 이제 40살 때였어요. 40살 때 이렇게 장면이 나타나고요. 이제 40년 동안 광야를 생활하면서 80세가 되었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합니까? 호렙산으로 이 모세를 부르시고 그거 떨기나무가 잘 아시죠? 떨기나무 있는데 타지 아니하는 나무 가운데 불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타나시죠. 그래서 스스로 있는 자라는 이름을 처음으로 알려주셨다. 이게 뭐예요? 여호와. 여호와. 순복음에서는 야훼라고 표현을 합니다. 히브리어입니다. 히브리어. 그래서 뜻은 나는 나다, 뭐는 스스로 있는 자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그렇게 되고요. 그런 가운데 여기서 이제 가나안 6족속, 원래는 7족속입니다. 나중에 이제 여호수아 때 보시면 나오는데요. 원래는 가나안에는 7족속이 있는데 이곳에서 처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6족속이 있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모세를 부르셔서 너를 이스라엘 백성들 구원할 자로 내가 너를 불렀다. 그리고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해요? 거기서 출애굽시켜라 라고 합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2장에서 보면 고통 가운데 하나님께 부르짖고 그 고통을 하나님께서 들으셨다라는 표현을 쓰시거든요. 그런데 이 들으신 가운데 하나님은 다 모세에게 너희들이 고통 가운데 있으니까 고통에서 해방시켜줄게 라는 목적이 아니라 뭐예요? 나에게 예배드려라, 예배드리게 하기 위해서 너희들을 구출하겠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이것이 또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내용이에요. 우리를 하나님이 구원하신 이유는 단순하게 우리를 고통 가운데서 해방시켜주는 게 아니라 우리를 복 주시기 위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를 삼으신 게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고 그 가운데 우리에게 죄로부터 자유하게 하시고 그런 가운데 우리에게 복 주심이 있다. 우리는 예배하는 것이 목적이다. 그래서 소요리 문답 1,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1에 보면 첫 번째 항이 하나님을 어떻게 인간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다. 영광스럽게 하는 것이 우리 목적이다. 예배를 통해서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4장으로 가서는요. 어떻게 됐죠? 이제 여기 소명 3장에서 나왔던 모세가 든 지팡이가 있는데 이 지팡이 기적을 3장에서 베풀어 주셨거든요. 이것을 그대로 4장에서도 다시 나타나십니다. 자, 계속 이제 뭐랄까요? 나는 입이 뻣뻣해서 둔해서 누구가 어떻게 말을 합니까? 하니까 어떻게 하나님? 아론을 같이 만나게 하죠. 아론이 누구예요? 모세의 형입니다. 형. 형을 만나게 하셔서 형과 함께 어떻게 해요? 바로한테 가서 하나님 메시지를 전하게 하십니다. 자, 이 내용은 뭐냐면요. 모세가 할례에 관련돼서 이제 이야기하는데, 모세가 자기 이제 십보라와 함께 애굽으로 가려고 하는데 그 가운데 있을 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죽이려고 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럴 때 십보라가 어떻게 해요? 아들의 표피, 그러니까 포경수술이죠. 돌칼로 아들의 표피를 잘라갖고 거룩성을 나타내는 겁니다. 자, 이 할례가 왜 중요하냐면 이스라엘 백성과 가나안 백성, 이방 백성들을 구분하는 중요한 신체적인 정결 의식 가운데 하나였어요. 하나님은 나중에 레위기에서도 나오는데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특별히 남자들로 하여금 이 할례를 행함으로 그 이스라엘 백성과 이 가나안 이방 사람과를 구별시키게 했어요. 그리고 이 정결 의식을 통해서 내가 너희들은 나의 백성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두 아들들에게 행합니다. 그래서 죽음을 피한다. 그래서 이것은 단순하게 왜 갑자기 왜 이렇게 나올까라고 하는 게 아니라요. 자, 모세가 하나님의 사역을 앞두고 그 가족들까지 거룩함에 대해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들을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5장에 가서 모세는 누구한테 이야기하죠? 이 그림을 보시면 딱 이해 가시죠? 여기가 이제 10가지 재앙이 나오는데요. 내 백성을 보내라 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애굽 바로한테 이야기하니까 어떻게 해요? 바로는 콧방귀도 안 끼죠. 네, 콧방귀도 안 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족보 그림 아시죠? 기억나시죠? 이 그림 두루마기, 이게 족보 그림. 여기 누구의 자손들이 나옵니까? 레위의 자손들이 나와요. 레위. 자, 레위 자손이 누굽니까? 바로 아론이죠. 네, 아론, 모세가 이 레위인들이다 라는 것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또 사역을 앞두고 족보를 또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자, 그런 가운데 이제 내 백성을 보내라고 했지만 어떻게 해요? 모세가 안 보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푸는데 첫 번째 가운데 뭐죠? 아론의 지팡이. 이제 아론의 지팡이라고 했지만 이제 모세가 들고 있던 지팡이죠. 지팡이를 내려놓으니까 뱀이 됐고, 이 마술사들도 어떻게 합니까? 지팡이를 내려서 뱀으로 만든 겁니다. 그러면서 너만 그렇게 기적을 베풀 수 있을 줄 아냐? 우리도 이렇게 기적을 한다 라고 했을 때 어떻게 해요? 이 지팡이, 모세와 아론의 지팡이, 이 지팡이 뱀이 어떻게 해요? 마술사들의 뱀을 잡아먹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가 강팍해서 꼼짝 안 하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지팡이를 갖고 나타난 거 외에 첫 번째 지팡이가 뭡니까? 첫 번째 재앙이 피재앙이죠. 바로 나일강이 피로 변한 겁니다. 나일강이 피로 변했다. 그래서 모세 아론이 지팡이로 나일강을 쳤을 때 물이 피로 변했다. 첫 번째 재앙. 두 번째는 뭡니까? 개구리가 많아졌어요. 개구리 재앙. 그 다음에 뭐예요? 이가 나타났어요. 이. 네 번째는 자, 파리 재앙이 나타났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독물림병. 네, 돌림병이 나타났어요. 특별히 이거는 이제 보실 때 어떻게 하냐면 가축에게 먼저 나타났다 보시면 되겠어요. 가축. 그 다음에 여기 종기는 어떻게 해요? 사람들까지 나타나는 것으로 이렇게 구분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피, 개, 이, 파, 파리, 악독, 종기 나타나고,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뭐예요? 우박이 나타났어요. 우박. 자, 우박이 나타남으로 인해서 나무랑 그 곡식들을 해야 하는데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뭐가 나타났냐? 밀과 쌀보리 가운데는 아직 좀 남아있던 거죠. 그랬더니 그 다음에 어떡하죠? 메뚜기. 메뚜기 떼가 와서 싹 다 없애버립니다. 그것까지. 우박 재앙으로 인해서 피해를 보지 않았던 밀과 쌀, 보리까지 나중에는 메뚜기 와서 싹 다 먹었겠죠. 그리고 아홉 번째 재앙이 뭡니까? 흑암 재앙. 깜깜합니다. 불을 비춰도 보이기가 쉽지 않고 그것이 밤낮 할 것 없이 깜깜해지니까 어떻게 해요? 생활하기가 힘든 것이죠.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보셔서 들으셔서 알 수는 있겠지만 이 재앙들이 당시 애굽의 10가지 신이다, 10가지 신이다라고 표현들도 그렇게 이야기하는 신학자도 있긴 합니다. 어쨌든 간에 하나님께서 10번까지의 재앙을 베푸시고 출애굽기 1장부터 10장까지에서는 9가지 재앙, 특별히 더 자세히 말하면 요 7장부터죠. 7장부터 10장까지는 9가지 재앙이 나오고 마지막 11번째 재앙이 다음 시간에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총 10가지 재앙입니다. 그래서 앞에만 글자만 따서 외우기 쉽게 피, 개, 이, 파가 악독하여 우매. 네, 피게파라는 조폭들이 있는데요. 그냥 쉽게 그냥 외우기 쉬우라고 그냥 제가 만든 거예요. 피게파가 악독하여서 울었대요. 네, 그래서 피재앙, 개구리재앙, 이재앙, 파리재앙, 악창, 악독, 뭐 맨 처음에는 요 돌림병 이렇게 외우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독종, 종기 나는 거 사람에게 나타났죠. 그 다음에 우박 떨어지고 메뚜기 재앙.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 나머지 두 개는 따로 별도로 암억, 그 다음에 장자, 죽음. 이렇게 해서 10개의 재앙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우 쉽죠? 네, 이 내용들 참고하셔서요. 출애굽기 1장부터 10장까지 내용 간단히 말하면 고생했고 모세 출생, 그 다음에 소명, 그 다음에 바로 와서 이제 바로에게 9가지 재앙 나타냄. 이것이 출애굽기 1장부터 10장까지 내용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